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10월 3일 KBO 국내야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산 대 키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두산 선발 최승용은 지난 신세계 원정에서 5이닝 무실점의 쾌투를 보여줬다. 최승용은 9월 한 달간 선발로서 대단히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홈에서 등판하는 최승용이라면 충분히 5이닝은 잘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어서 키움 선발 이종민은 지난 한화와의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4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줬다. 이종민은 긴 이닝 투구에 대한 기대치를 갖게 한 바 있다. 그러나 11점 차 상황과 선발은 난이도가 극도로 다르다는 점은 불안 요소다. 다시금 두산의 경기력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프로 첫 선발로 나서는 이종민이 막아내기엔 난이도가 너무 높다는 걸 인정해야 하는 상황이다. 게다가 최승용은 홈 경기 투구가 상당히 좋고 키움은 좌완 상대로 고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오버 또는 두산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신세계 대 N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SSG 선발 엘리아스는 지난 두산과 홈 경기에서 8이닝 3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뒀다. 엘리아스는 9월 들어 실질적 에이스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 중인데 특히 홈 경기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난 NC 상대로 홈에서 6이닝 1실점 승리의 투구를 재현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어서 NC 선발 신민혁은 지난 두산과의 홈 경기에서 4.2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줬다. 신민혁은 어찌됐든 5이닝은 잘 버텨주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앞선 SSG 원정에서 3이닝 무실점 투구를 기록했는데 선발 신민혁은 아무래도 불펜 신민혁보다는 조금 위험한 편이라는 점이 불안 요소다. 최근 SSG의 경기력 퍼포먼스는 전체적으로 좋은 편이다. 이번 경기에서도 호조의 타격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엘리아스는 날씨가 시원해지며 자신의 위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인데 NC의 타선이 원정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VIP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롯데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롯데 선발 반즈는 지난 한화와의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뒀다. 반즈는 9월 들어 안정감 넘치는 투구를 이어가는 중인데 삼성 상대로 시즌 초반 원정에서 5이닝 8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홈 경기의 반즈는 크게 다를 것으로 보여진다. 이어서 삼성 선발 황동재는 지난 한화 원정에서 4.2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다.
황동재는 장타 3발과 3개의 볼넷을 허용하고도 2점에 그치는 놀라운 위기 관리 능력을 보여준 바 있다. 그러나 역시 지금의 황동재는 기대를 걸기엔 어려운 선발 투수임에 틀림없다. 휴식 후 낮 경기 등판은 반즈 최대의 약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반즈가 무너지기 전에 먼저 황동재가 버티지 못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편이고 전날 양팀의 불펜 소모가 많았음을 고려한다면 선발이 먼저 무너진 삼성이 백기를 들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오버 또는 롯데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KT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T 선발 고영표는 직전 기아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줬다. 고영표는 최근 3경기에서 에이스가 무엇인지를 증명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 홈경기라는 점 역시 기아를 상대로 최소 QS 플러스를 기대케 하는 부분일 듯하다. 이어서 기아 선발 이의리는 지난 NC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뒀다. 이의리는 자신에 대한 부상 소문을 완전히 일식시켰는데 한번 감을 잡으면 무섭게 던지는 특성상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많은 편이라 생각한다. 양팀 모두 선발 투수의 호투를 완벽하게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양팀의 타격은 KT의 홈임을 고려한다면 막상막하일 것으로 보여지는데 최근의 기아는 후반 경기력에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 불안 요소라고 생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VIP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